헤이님이 헤이님한테 베이직 일 개월 구독권 선물은 뭐예요? <laughs> 미드 장인 여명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보여드릴게요. 당신 선생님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드릴게요. 박탈감 드실 텐데 괜찮아요? 보면서 와 진짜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플레이인가? 나는 다시 태어나도 저렇게 못하겠다 약간 이런 감정 드실 것 같아가지고 괜찮아요? 보고 쏙쏙 배워본다고 확인했습니다. 에이피 정글만 안 했으면 좋겠는데? 짜오 좋다. 짜가리요? <laughs> 나 갈리오를 하라고? 안 돼. 뭔 갈리오야. 갈리오 개 좋다고요? 근데 왜 그 웬 짜오 갈리오? <laughs> 맛있긴 하네? 확실해? 아, 보여줘? 보여줄게. 아, 진짜 혜님 딱 한 판만 보여드려요. 난입, 유채화, 블라디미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짜오가 여기 보잖아요. 원래 짜오가 여기 봐야 되는데 자리가 바뀌었잖아 지금.
움직일 시간이다. 이렇게 좀 털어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슉 가가지고, 자, 요 길 있죠, 요 길. 여기 와드 바뀌었죠? 요 길 써서 이렇게 가면은 상대 타워에 안 보이거든요. 여기 딱 붙어서 가면 이렇게 싹 갔다 나오면 돼요.
저거 부숴도 돼? 제발 그렇다고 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손이 나를 들키는지 모르. 하지만 그래서 기가
쉴드 채우면서 이거 재충전, 응? 재충전 계속, 어? 안 맞아주면서 이거 미니언한테도 맞으면 안 되거든요.
난 쉽.
지금은 일 대일 못 이기니까 적당히만 하는 게 적당히만. 짜오 위치 보면서, 어? 이런 바위게 싸움 돼요 안 돼요? 아래쪽 안 되죠. 그런 거 인지하면서 서로 못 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얘 내려가려고 하죠. 상황 봐요.
좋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핑만 찍어주고 블라디 갔죠?
학살 중입니다.
자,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냥 라인 밀어. 버려요 저런 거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쩌라고.
움직이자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
제압되었습니다.
뭐 잠깐만. 혹시? 혹시 탈리아가 바위게 먹고 안 오네요. 똑똑하네 저 친구.
와, 어딜 가시려?
이렇게 풀 차징하고 평타 쓰고 Q 쓴 다음에 따라가면서 평타 하나 번 더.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참 쉽죠? 자, 라인 봐. 일반 라인이죠. 밀어야겠지. 밀어요. 그냥 그런 거야. 톡톡 쳐줘.
다음에 부술 건 뭔가?
이렇게 톡톡 쳐주고 쳐주고 원거리 딱 클리어하고 두 개를 이렇게 클리어.
이 덩치는 내가 맞지.
다음 라인 봐. 대포죠. 집에 갔어야 돼. 근데 집 안 갔죠. 그럼 라인전 더 하는 거야.
바람을 느껴라.
맞춰주고.
딱히 살아 움직이길 원했던 건 아니지.
근데 이게 될까? 되죠. 왜 안 돼? 어? 하고 요거 하고 빼주는 거야 그냥. 우리는. 어. 안 죽어 난. 갈리오라. 얘는 죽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릭이라. 아니, 내 알바 아니고.
주먹질도 시행하면서 해야지.
이건 받아야겠죠?
쭉 지나가서
톡. 이런 거 먹어주고.
거기 꼬맹이 넘겨보시지.
짧게 걸어주고. 이거, 어? 난입이라? 잡기 힘들다. 아야!
턱 조심해.
나 마나 없는데?
신파치랑 싸운 적이 있지. 장담은 뭔진 모르겠지만 끝내주겠는데.
달려가는 거야. 상황 보면서 핑 한번 딱 찍어주고.
처치했습니다.
블라디 여기 있다. 아마 집 짓고 있을 거거든요, 블라디?
문이라고는 다 좁아 터졌고.
블라디 집에 갔을 거고. 어, 안 갔어? 와, 이걸 안 가? 고수다, 블라디. 근데 알바 아니에요. 이런 게 알바가 아니라는 거야.
찾아봐.
응? 바로 이렇게 채팅이랑 신호 감정 표현 차단해줘요. 라인 밀었으니까 움직이는 거예요. 라인 밀었으니까. 살짝 피해주고 쪼여줘. 못 도망가게. 그럼 쟤 죽었잖아. 그럼 나 뭐 해야 돼? 가드 이쪽으로. 오케이, 풀 빼주고. 쟤 저거 먹고 있으니까 냅두고. 어? 부신데 들어와? 요런 느낌으로. 못 들어온다니까 가만히 있으면.
뼈를 뜻하지.
이렇게 가서 뒤에 거 Q로 딱 해주면서 먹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짜증나잖아. 이거, 이거 못 먹게 딱 해주고, 짜증나니까. 빼주고, 대포 라인. 다시 클리어. 쉽잖아요, 그냥 게임이. 이제 블라디가 나 어떻게 죽일 거야, 일 대일로. 못 죽이죠. 근데 클리어는 내가 더 빨라. 클리어 했으니까 살짝 내려가 보는 거야. 어, 난 딱 해주고 사라져. 일반 라인 집에 안 가.
국면인데
근데 안 보여주는 거예요. 왜? 얘가 미아ping 찍게. 무섭겠죠? 다시 나와. 미아ping 하면 유도하고. 라인 싹 그어줘. 엉거리 미는 탕. 때려주고. 짜증나니까 한번 들이박아줘. 열받잖아요? 짜증나면 좀 때려줘야 돼, 이렇게. 음, 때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맞아줘. 그리고 그냥, 그리고 그냥, 그리고 이렇게 마법딜로 씹어주고 빼주는 거예요.
적을
이렇게. 쉽죠? 궁에 마법 쉴드가 있기 때문에 블라디가 딱 플래시 쓸 것 같으니까
재밌다니까.
그냥 헤르메스 가주면 되겠죠? 무슨 라인이야? 대포 라인이죠. 걸어가.
난 힘만 필요한
라인 밀어. 블라디 죽었죠. 내가 더 빨리 오잖아. 존나 빠르네? 이속템이라 그런 듯? 뭐지 저요? 또 이 삭 해주고, 어? 한 대 톡 때려주고,
거기 자네들
짜증나니까 딜교 살짝 해주고. 이거, 이거 쉴드도 못 깎죠?
학살 중입니다.
그럼 들어가. 라인 다시 오죠? 그럼 갈 시간 없어. 다시 가. 얘가 눈 마주치면 한 대 때려주고. 오케이. 때려주고 도망가. 안 아프죠 이제? 제가 말한 그 아님 말고 아님 말고 이었죠 방금? 맞으면 맞추고 아니면 그냥 뒤쪽으로 빠진다. 아래로 가. 요거 열매 있죠? bottom에 압박 중이잖아.
최고의 방어는 바로 나다.
한번 해줘. 와드 있잖아. 탈리아 보였네요 여기. 트래킹 찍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리아 있다고. 너 앞으로 가. 너 라인 밀어? 미쳤어? 압박 넣어줘. 다시 미드가 압박 넣어줘. 압박 넣어주다가 더블유 한번 유도하고 빠진 다음에 Q 넣어주고 평타 딜교환.
모두 날
그리고 미드 민 루시안 타릭이 온다 그러죠 미드. 나 여기서 집 찍어. 어떻게 해야 돼? bottom 가야죠. 근데 집 끊길 것 같긴 하거든요. 얘 때려줘 그냥. 짜증나니까 때려. 근데 여기서 내가 턴 썼죠. 이거 못 지우게 해. 열받잖아. 그죠? 집 찍어.
주먹질하기
근데 bottom 안 미네? 진이? 미드 올라오는 거겠죠? 생각을 하란 말이야. 공원강이 사. 그럼 bottom에 텔 써야 돼? 안 써야 돼? 지금 갈 사람 없잖아. 걸어가, 걸어가고 이제 위쪽에서 하면 되겠죠? 텔이 있으니까. 딜교환에 지켜보고 있어요. 이렇게. 아트 내려온다. 여기 핑 찍어주고.
근데 여기서 탈리아가 나올 가능성이 지금 있긴 하죠? 여기 지켜만 보는 거예요. 그냥 지켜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팀이 하는 거 지켜봐. 어, 잘했네 하고 내 거예요 이제. 뭐 top에 아트 세 명 죽었었고 올 수 있는 거 탈리아고 짜오 위에 있는데 안 보여 이쪽에. 그러면은 아, 나한테 올 수 있겠구나 하면서 그냥 시야 정리만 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 잘하네요. 탈리아 위로 갔죠. 여기 더 있어. 집 가도 뭐 할 거 없잖아요. 그죠? 보면서 그냥. 탈리아 위였죠 아까? 라인 클리어해. 와드 진 보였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 저거 지울 때 라인 클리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탈리아 위. 다음 나올 거 윗바에게 교전 정도 나오겠죠? 올라가는 거야 밀고. 이길 써서 뒤로 쭉 돌아가지 말고 밀었으면. 근데 팀이 좀 머니까 조심은 하면서 요걸로 빼면 되겠죠? 위에 있으면 애들. 그래서 대기에 미드 더 나온다 그럼 바로 죽이러 가는 거예요. 근데 안 나왔죠? 그럼 다시 bottom 가는 거야. 왜냐? 라인이 오니까. 그럼 블라디가 뭐 요거 작골 정도 먹을 수 있겠죠? 체크만 해줘. 안 먹네? 와드 있네? 지워줘. 먹으려고 했었네요. 여기. 애들 올라가니까. 블라디 텔포 없죠? 나만 있죠, 텔포. 여기서 안 싸워주면 좋거든요, 애들이. 싸울 각인데 이 대 삼이죠. 우리 정글 여기 있지. 안 가.
안 느꼈지. 무엇?
나 라인 미는 거야, 그냥. 싸움이 크게 났죠? 이제 가죠. 왜냐? 우리 팀 합류 다 됐으니까. 라인도 다 밀었으니까. 일단 가요, 그러고. 가서 얘 W부터 걸어줘. 그리고 그냥 가. 깔끔하게 무시해요. 그리고 여기 타주는 거야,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버려, 저거. 못 잡아요.
더블 킬.
그러면. 난 내 할 거, 다음 할 거 뭐야? 라인 밀어야겠죠. 아트 여기 가니까 다음 라인 클리어 못하게 해주면서 가는 거야, 그냥. 이것도 살짝 최대한 모아서 빵. 이거 라인 밀어주면 루시안이 이거 밀겠죠? 근데 갈리오 towering 좋아, 안 좋아? 안 좋죠? 내려가는 거야. 탈리아 여기 보였었거든요. 탈리아 생각하면서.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승리.
쉽죠? 헤이님. 쉬워요, 안 쉬워요, 게임? 자연스럽게만 하면 된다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어거지로 막 아래 가지고 뭐 하고 할 필요 없어요. 다시 보기요? 그거는 안 되겠는데요. 암튼 도움이 되셨죠? 헤이님? 음, 좋아요. 근데 진짜 이런 식으로 해요. 그러니까 말하면서 했는데 원래는 이거를 그냥 여러분도 롤 할 때 그냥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할 땐 안 된다고? 볼 땐 되고. 저도 안 될 때 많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그게 왜 그러냐면 라인전에 여유가 없어서 그래. 그래서 정글이랑 서폿이 오더를 하는 거고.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와, 유튜브에 올려도 될 정도의 이 좋은 강의가 아니었나.